시월 오일 목요일 오늘의 말씀과 기도의 삶 시간입니다. 야고보서 이 장 오 절 말씀을 봉독합니다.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들을지어다. 하나님이 세상에서 가난한 자를 택하사 믿음이 부요하게 하시고 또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나라를 상속으로 받게 하지 아니하셨느냐. 아멘. 오늘은 세계 한인의 날입니다. 칠백이십만 재외 동포들의 화합과 교류를 통해서 살고 있는 곳에서 대한민국의 국격과 국력을 신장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다가 최대의 결과를 얻는 해외 동포들이 되어지기를 바라고, 또 국내에서 칠십삼 년 전은 빈곤의 가운데서 전쟁 가운데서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하며 애쓰고 힘쓰는 모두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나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고마우신 주님, 어려운 저희들을 붙잡아 주셔서 하나님 크게 귀하게 쓰임받는 나라가 돼서 나눔의 은혜를 더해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나누면서 살아가는데 부족함이 없는 대한민국의 온 흩어져 있는 백성들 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